자꾸 지원회사 가서 면접 보고 하는 과정이 너의 시야가 좀 넓어지는 훈련이 될 거고.
음,
그렇게 조금 시야가 생기면 진짜 괜찮은 회사에서 이제 면접 제안이 왔을 때 조금 더 여유 있게, 조금 더 자신감 있게 그렇게 대할 수가 있지. 지금 네가 조급한 마음에 그냥 눈에 시야도 좁아가지고 그냥 하는 얘기 있는 척 없는 척 그냥 티가 나게 그렇게 지금까지 면접을 봤단 말이야.
맞아요. 그게 너무 심했었죠.
그러니까 오히려 더 좀 더 내려놓고 여유를 찾는 게 더 중요해. 너 충분히 조금 더 나은 회사 갈 수 있고 초심만 다시 잡으면 얼마든지 가능해. 걱정하지 말고 조금 여유 있게 찾아봐.
아, 네네.
음.
자소서. 자소서 말씀하신 거죠?
음. 이건 영문 커버 레터 아니야, 이거?
네, 맞아요.
그거 말고 한글 자소서 얘기하는 거야. 그 별도로 준비하고 있냐고.
아니요, 그냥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안 돼, 이거. 그건 별도야. 전혀 달라.
한글 자소서는 형식을 한번 다시 짜볼게요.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게 더 중요해. 그걸 먼저 써봐야 되는데 지금 뭐 거꾸로 가고 있는 거야.
음,
이걸 읽어보면 아직도 초보적인 생각에 머물러 있구나라는 티가 나. 이게 참, 뭐라 그럴까. 공부 안 한 티가 난다 그럴까? 기계만 만지는 거지. 사람들하고 깊이 있는 관계를 만들어보고 다양한 대화를 해보고 교류를 해봤다면 지금 네 나이고 이 정도의 경력이면 이거보단 좀 수준 높은 생각을 해야 하고, 이직하려는 이유나 뭐 상대, 뭐 기업을 바라보는 시점, 뭐 장기적인 너의 플랜 이런 것들도 좀 나와야 하는데 그런 건 전혀 없이 당장 눈앞에 닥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도전한다. 도전도 아니야. <laughs> 도피한다. 이렇게 느껴지는 거지 지금 이거. 너를 채용해야 하는 내 입장에서 볼 때 지금 네가 일하고 있는 회사보다 리스크가 큰 회사야. 밑으로 내려갈수록 뽑았다가 아니야 그럼 버리면 되지. 그 오히려 뽑는 입장에서 보면 리스크가 작은 거야. 맞지? 대신 뽑히는 입장에서 리스크가 크지. 나를 쉽게 버릴 수 있는 회사니까. 즉 내가 쉽게 들어가니까 쉽게 날 버리는 거야. 그걸 리스크가 큰 거야. 지원하는 입장에서. 근데 뽑는 입장에서는 난 내 리스크를 줄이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냥 딱 인턴으로 몇 번 쓰고 버리거나 1년 이내에 자르거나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간다고. 인력 수급을 계속 하려고. 어차피 지원하는 애들은 많으니까. 근데 이게 레벨이 올라갈수록 난도가 높은 직무를 해야 하는 직업일수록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조직일수록 뽑는 사람의 리스크가 더 커져. 그래서 두 번, 세 번 면접을 보는 거라 이거야.
거꾸로 지원하는 입장에서의 리스크는 줄지. 이해돼?
네.
그럼 내가 그래서 더 깐깐하게 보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더 중요한 건 네가 뭘 했는지보다 이게 어떤 사람인지 그걸 더 보려고 하고, 그래서 지미스 같은 회사나 뭐 다른 외국계 기업에서는 백그라운드 체크를 반드시 한단 말이지. 너 같이 일했던 사람들한테 확인한다고.
그럴 수도 있죠.
다 단점이야 그냥. 그 나이에 조금만 1년도 안 된 회사를 몇 군데씩 다녔으면 단점이지. 누가 좋아해. 근데 내가 얘 면접 보는 데까지 왜 굳이 쫓아갔느냐.
네.
면접 보기 직전까지 내가 강조했던 말을 계속 그 자리에서 강조하려고 쫓아간 거야. 계속 나랑 대화하면서, 어? 너 이딴 생각하면 안 돼? 이렇게 가야지 마. 그 회사에서 이렇게 얘기한다고 네가 그렇게 배신 때리면 돼? 그건 아니지. 신뢰도 높은 사람이 돼야지. 어쨌거나 뭐 꾸준히 나 만나면서 술도 먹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하면서 초심은 유지하려고 노력을 했던 거지. 나도 노력해야 되고 회사도 노력해야 되고. 내가 이만큼 노력했는데 회사도 노력했어. 그럼 같이 가는 거고. 내가 이만큼 했는데 회사 안 해? 그럼 난 이직하면 되는 거야. 근데 회사 노력했는데 내가 안 해서 날 잘랐는데 회사가 욕을 해? 그건 아닌 거지.
네.
이게 객관적으로 판단해 볼 수 있는 시선이 필요해. 지금 너도 이제 첫 직장 밖에 나와서 첫 직장 경험을 하면서 이런 경험들을 이제 쌓아가다 보면 이직을 몇 번 좀 하다 보면 이제 아마 느껴지게 될 거고, 그런 것들이 이제 노하우로 쌓여서 조금 더 나은 회사, 나중에는 네가 그런 거 회사를 경영을 할 수도 있어야 되는 거지.
그죠.
지금 네가 처음 들어갔던 회사는
네.
이제 단계로 보면 1단계 회사야. 학교로 치면 초등학교고, 덩치 큰 초등학교. <laughs> 그러니까 이제 신입생 뽑듯이 이건 1번 질문 여기에 뭐 쓰시면 돼요.
아, 예.
2번 이게 다 써줬지.
네네.
지금 네가 지원하는 회사는 초등학교가 아니란 말이야.
그쵸.
그거 정도는 알아야지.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어. 내가 누군가한테 자소서 써와 라고 할 때도 조건 안 해주고 얘기를 하는데, 한 번도 안 써본 애들한테 자, 자소서 써와 그러면 이제 감도 못 잡으니까 보다 제목은 말해주지.
음,
자, 큰 틀에서 이래.
네.
과거, 현재, 미래. 과거, 현재, 미래. 과거는 보통 성장 환경이라는 제목으로 써져.
네. 맞아요.
그러면 나는 어떤 사람, 이런 이런 관점에서 이렇게 일을 하고 여기까지 난 생각을 한다.
그게 과거, 현재, 미래지. 그걸 솔직하게 써야 돼. 없으면 없다. 이런 생각을 했고 기계했고 이렇게 해서 비행기 정비 여기까지 했어요. 근데 코로나 터져갖고 힘들어. 그래서 나 이직할 거야. 근데 나 받아주는 데가 있으면 어디라도 갈 테니 나 뽑아주세요. 딱 여기까지.
네, 맞아요.
그러면 이걸 보면 굳이 얘는 우리 회사 안 들어와도 되겠네. 우리 회사 들어왔다가 좀 더 좋은 회사 있으면 그쪽으로 가겠네? 이게 대놓고 티나는 거지. 최소한 내가 이만큼 투자할 뭐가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왜 여긴 중학교고 내가 또 3년은 투자해야 된다고 더 많은 비용을 투자해야 돼. 들어와서 1년도 안 하고 그냥 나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면 뽑냐? 그 정도의 경력이면 어떤 기계를 갖다 줘도 뭐 금방 매뉴얼 보고 뭐든지 할 수 있어야 되는 수준 아니야?
네, 네, 그쵸.
근데 또 기계를 배우러 들어간다? 그 생각에 머물러 있으니까 이게 이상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아무것도 모르는 신입사원한테 뭐 포부니 비전이 이런 얘기 해봐야 뭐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이제 너는 그런 말을 할 때가 됐어. 기계 10년 만졌고 계속 기계 분야에서 일을 한다면 10년 후에 네 모습을 예상할 수 있어야 돼. 10년 후에도 계속 기름칠하고 있을 거야? 내가 이직 준비를 하라는 근본적인 이유는 실제 이직으로 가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현재 일을 조금 더 객관적으로 판단해보고 현재 일에 더 충성도를 높이기 위한 목적이 커.
네, 그쵸, 네,
그래서 다른 회사도 알아보는 거고 다른 직종도 알아보는 거고.
네.
그러면 뭐 비유적으로 설명하자면 아이씨, 보통 뭐 자기 떡이 남의 떡이 커 보인다 그러잖아. 자기 떡은 작아 보기 남의 떡이 커 보이는데 계속 준비를 하면서 그 떡이 도대체 뭔데 저렇게 커 보이지? 여긴 또 왜 커 보이지? 쭉 알아보다 보면 아, 내 떡이 이렇게 작은 게 아니었구나라는 걸 알게 돼. 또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시선을 먼저 갖고 그 다음에 난 이런 이유로 니네 회사 가려고 해 라는 말을 했을 때랑 이런저런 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여기 있는 게 싫어서 도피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가려고 해. 이거는 천지 차이야. 그래서 지금 이직 준비를 하는 건 좀 더 다른 회사, 다른 직종 이런 게 어떤 분야에서 어떻게 대우를 받으면서 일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가는 과정의 일환이야. 그래서 지금 네가 하고 있는 일을 조금 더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여기서 내가 좀 더 할 건 없나? 내가 좀 더 배우고 더 뭐 성장할 건 없나? 예를 들면 내가 이 A라는 회사 뭐 지메스 좋아. 지메스라는 회사를 가고 싶어. 이 보직이 마음에 들어. 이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내 능력이 부족하네. 이걸 공부해보다 보니까 내가 부족한 게 보여. 이걸 좀 준비를 해야 되겠네. 그걸 지금 하면 되지. 그래서 지금 이걸 하다 보니까 내 회사에서 지금 내가 일하고 있는 이 회사에서 내가 대우가 더 나아질 수도 있는 거야.
어느 누구도 예를 들어서 나중에 전화가 왔을 때 나에 대해서 좋지 않은 소리를 하는 사람이 없게 만들어 놓고, 또 한편으로는 거꾸로 예를 들면 아까 이 회사에서 백그라운드 체크 하려고 하니까 연락처 좀 달라, 직장 동료나 상사 연락처 달라고 했을 때 누구 번호 줄래? 그럴 사람 있어? 회사 안에?
아, 제가요?
음. 그런 사람 만들어 놓고 나와야 돼. 아니, 불법이라고 할 수도 없는 게 다 아는 사람 통해서 전화를 하는 거니까.
아는 사람 통해서
야, 항공업계 다 전화 한 통이면 다 아는데 그걸 불법이라고 할 수 있어?
그렇게
그렇잖아. 야, 네가 만약에 지메스 갔어. 그럼 거기 항공기 정비사 출신이 없을 것 같아?
있겠죠.
있어. 전화 한 통이면 다 알아본다고 맘만 먹으면. 그래서 더 잘하고 나와야 돼. 그리고 회사를 이직할 때 이제는 완전 생초짜도 아니고 나올 때 축하받으면서 나와야지. 그지? 언젠가 내가 얘랑 어떤 이유로 이별을 할지 모르겠지만 이별을 한다면 나에 대해서 좋은 추억만 남겨놓고 싶은 거야, 그 사람하고. 이별할 거니까 뭐 정 안 줄 거야. 이건 관점이 다른 거지. 최선을 다해서 언젠가 내 의지랑 상관없이 뭐 이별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별을 하게 됐을 때 나에 대해서 좋은 기억만 남겨놓고 싶은 거지, 그 사람한테. 그래서 지금 최선을 다하는 거야. 이별을 준비한다는 게 그거야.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별을 할지는 아무도 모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준비해야지. 그걸 인생 전체로 볼 때, 인생 전체로 볼 때는 죽음이 이별이잖아. 그 죽음을 잊지 마라. 항상 기억해라. 그래서 메멘토 모리 아니야. 나랑 좋은 관계 맺던 사람이 조금 더 나은 회사 간다는데 축하해줘야지. 어, 그래? 나 추천서 써줄게. 외국계 기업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써줘야 되는 게 맞고. 그런 관계를 만들어 놓고 나와야지. 지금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인 게 뭐 추천서까지는 아니더라도 나중에 전화가 갔을 때 너에 대해서 좋은 얘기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좀 만들어 놓고 나와야지. 이게 또 다른 기회지. 그지? 올라가서 올라가서 올라가다 보면 나중에 졸업을 해야 되는데 다시 내려가더라고, 이게.
네, 처음엔 아시아나에 계셨다가 여기 제주로 왔다가 지금 캠스로 가셨어요.
지금 내려가잖아, 계속 지금. 그게 왜 그래? 돈 더 준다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아, 돈, 맞아. 돈 때문에 간 것 같아요. 돈 때문에 결국. 돈이랑 직급? 지금. 진급이 안 돼서 가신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준비를 안 하고 있으면 그렇게 돼.